타구감이 되게 부드러워요.
그쵸. 맞고 나서 한 번 더 쳐주는.
매트 블랙은 한 여기.
드라이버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에그, 에그가 항상 인기가 좋았지만 올해 에그는 훨씬 더 또 인기가 지금 많고 물건이 없어서 못 팔 정도로 지금 잘 판매가 되고 있죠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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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, 맞습니다. 저희도 이렇게 그 슈퍼에그가 사랑받을 줄은 솔직히 여기까지는 생각을 못 했는데 음. 정말 역대 최고 사랑을 받고 있고요. 이 사양 자체도 그 역대 최고로 지금, 어, 사양이 나왔어요. 올해. 이제 올해 사월에 이제 출시를 했는데, 고반발 드라이버 같은 경우에는 일단 기본적으로 이제 deep face라고 하죠.
음, 음, 음,
위에서 아래로 넓어야지만 이 헤드가 반발력이 굉장히 강해져서 튕겨 나가는 거거든요.
음. 네.
단점이 있어요. 딥 페이스의 헤드가 되면 반발력은 되게 좋아지되 관용성이 되게 떨어지는 거예요.
음, 그러면 치기 어렵다는 거네요.
sweet spot이 되게 좁아지거든요. 어려워요.
네.
그래서 예전에 나왔던 고반발 드라이버들은 정말 이 중심이 좁아져서 정말 중심에 맞아야지만 그 성능을 발휘하고, 오히려 빗맞으면은 일반 공인 드라이버보다 더 덜 나가요.
아, 그러면은 사실 고반발 같은 경우에는 보통 이제 저희가 멀리 치고, 하- 치고 싶어서 치는 골퍼분들인데 오히려 연습량이 부족하거나 해서 안 맞으면은 오히려 그 고반발의 효능을 전혀 사용하지 못하는 거잖아요.
네. 네. 그렇죠. 지금까지는 덜 나갔어요.
어.
그래서 그거를 연구하다 보니까 shallow face를 만든 거죠.
음.
근데 고반발로 shallow를 만들려고 그러면은 헤드를 키울 수밖에 없어요.
아, 그래서 이제 헤드가 조금 더 커지면서 shallow face가 좀 이제 낮아진 이렇게 된 거네요.
그렇죠. 그렇죠. 맞습니다. 그러니까 쓸데없이 커지는 게 아니라 다 이유가 있어요.
어, 이유가 있네요.
예.
고반발 같은 경우에는 사실 좀, 아, 고반발은 좀 이제 쓰기가 비공식이 아니냐. 그래도 좀 불편한, 뭐 불편하다기보다 좀 뭐 약간 창피할 수 있는? 뭐 좀 고반발은 좀 선호하지 않는 분들도 계실 수 있는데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세요?
음, 음, 충분히 그럴 수 있죠. 아마추어들이 골프장 가서 골프 하시는 것 자체가 비공식적으로 하시는 게 많잖아요.
그렇죠. 뭐 시합이 아니면은 비공식.
뭐 스-, 어, 저 스코어도 뭐 직접 안 적으시지, 뭐 저기 다 옮겨놓고 치시지, 뭐 벙, <laughs> 그렇죠.
어, 맞아요. 끝까지, 그죠? 끝까지 넣지 않지. 그쵸? 발자국 있으면 치우지.
<laughs> 그런 것들이 다 비공식적인데 뭐 클럽이라고 공식적인 거 뭐 쓸 필요 있습니까?
예. 저는 시합을 관두고 나서는 무조건 저는 그때부터 지금 십일 년째 제가 에그볼을 쓰는데, 아, 제 친구분, 친구들도 많이 얘기해요.
네, 네, 음,
그런데 아니 왜 이것 때문에 많이 나가는 거 아니냐. 근데 저는 제가 시합을 할 때는 그게 직업이니까 당연히 공식적으로 다 썼죠.
네, 예.
그런데 저는 지금은 골프를 즐기고 싶은 거예요.
예. 음,
그러면 무조건 유리하는 걸로 가는 게 맞다. 뭐 클럽도 더 쉽고 편하게 치는 게 맞다.
맞습니다.
왜 굳이 그걸 힘들어서 스트레스 받느냐.
그렇죠.
이건 스트레스 받으려고 치는 경기는 아닌데.
맞습니다. 예.
그리고 또 한 가지가 고반발이 저희 피알지알에만 있는 게 아니잖아요.
그렇죠.
다른 데도 다 고반발 클럽을 가지고 있죠.
예, 몇 군데 그 회사에서 나오는 걸로 알고 있는데, 맞아요.
다른 브랜드들도. 네. 그런데 왠지 저희 에그만 좀 고반발인 것 같기도 하고 그런 느낌이.
어, 그게 명확하게 이유가 있어요. 뭐냐면, 예를 들면 A라는 모델이 나왔을 때 그 에이 다시 일이라고 해가지고 고반발을 만드는 거예요.
음,
예를 들면은 그 모델에서 파생된 모델이 고반발로 만들어지는 경우가 많고, SUPER EGG 같은 경우는 아예 처음부터 기획이 된 모델이에요.
음, 음, 만들어진.
고반발로 해서 기획이 된 상품이죠.
음,
순전히 이제 아마추어들을 위해서 만든 거죠.
음.
그러니까 뭐 알엔에이하고의 관계라든지 이런 거를 생각하면 안 만드는 게 맞아요.
아, 그러면은 정말 이거는 그렇죠.
네.
피알지알이 그런 걸 감수하면서까지 저희가 좋은 채를 만들었고.
그렇죠. 네.
그런데 이게 지금 이런 약간 무광?
네.
요즘 이 매트 블랙, 매트 블랙 이거 너무 이쁘잖아요.
매트 블랙. 네, 매트 블랙. 네.
뭐 샤프트부터 시작해서.
네. 네. 특히 이제 매트 블랙이 그 자동차나 뭐 골프 클럽에서 많이 유행하는 건 사실인데, 보통 이제 SUPER EGG 같은 경우에는 그래도 고반발이다 보니까 고반발은 또 어, 거리를 원하시는 분들이 쓰시는 거죠.
음.
또 거리를 원하시는 분들은 대체적으로 어, 연배가 좀 있으신 분들이 많죠.
음.
우리는 그래도 그런, 어, 꽃중년, 뭐 꽃, 뭐 중장년 분들이 오히려, 예, 멋있게 매트하게.
음. 음. 쓸 수 있게, 멋지게 쓸 수 있게. 음.
그래서 오히려 젊은 사람들이 쓰는 클럽에는 매트 블랙이 안 들어갑니다.
음.
오히려, 예, 시니어들이, 그렇죠.
어, 오히려 이렇게 멋진데도.
뭐 여자분들도 좋아하시고, 그래서
네. 그러면은 지금 이 매트 블랙하고 그냥 컬러만 차이지 실제로는 뭐 큰 차이가 없나요?
어우, 차이가 많이 나죠.
많이 나요. 네.
가격 차이 많이 납니다.
아, 가격 차이. 그럼 매트 블랙이 월등한가요?
<laughs> 이 매트 블랙하고 지금 이건 거의 두 배 가까운 가격 차이가 나는데요.
성능은 같아요?
성능이 틀리죠. 어, 이 매트 블랙 같은 경우에는 반발 개수가 그 SUPER EGG 이거를 이제 사팔오라고 하는데, SUPER EGG 사팔오보다 이 매트 블랙이 반발 개수도 높아요.
더 높아요.
네.
어.
자, 제가 알기 쉽게 설명을 해드리면 이 선이 영 점 팔삼이라고 이제 보시면 돼요.
음. 네.
이게 영 점 팔삼인데 여기를 초과하면 고반발, 떨어지면은 공인 드라이버예요.
음. 음, 네네네.
근데 이 선이 조금이라도 이렇게 넘어가잖아요.
고반발.
그러면은 그 모델은 전량 다 폐기해야 돼요.
어.
예, 전량 다 폐기, 몇만 개를 만들어서 다 폐기해야 돼요.
어. 아, 어머나. 어, 그래요.
그러다 보니까 이 클럽 메이커들은 절대 여기에다가 이제 간당간당하게 못 만듭니다. 다 여기 있어요. 반발 개수가.
어,
그리고 뭐 여러분들이 이제 막 골프하시다 보면은 뽑기라고 해서 뭐 어, 똑같은 클럽인데 어떤 거는 좀 나가고 어떤 건 덜 나가고, 그것도 다 이, 그게, 그게 사실이에요.
맞아요, 맞아요, 맞아요. 그런 거 왜 그래요?
그것도 여기다 밑에 있다 보니까 여기서 계속 밑에서 여기 있는 것도 있고 여기 있는 것도 있고.
아, 이거 사야 되네요.
근데 여기 있는 게 이거를 고르기 힘들잖아요.
이거 어떻게 골라? 네.
피알지알은 다 여기에 맞춰서 만들어요.
아, 완벽하네요.
공인은.
아,
그리고 공, 왜냐면은 헤드를 만들 때 헤드 하나하나를 다 때려봐서 반발 개수를 측정을 해요.
와, 엄청난 정성이네요.
네, 하나. 그거 저희 홈페이지에 나와 있거든요. 이거 하나 다 때려보면서 반발 개수 측정하기 때문에 여기에, 여기에 있는 거를 다 헤드를 선별해 가지고 만듭니다.
어, 아, 그런 게 있군요.
예. 그리고 고반발은, 자, 여기가 넘으면 다 고반발이잖아요. 그러면 여기나 여기나 차이가 없잖아요. 그것도 다 여기까지 만드는 거예요.
아,
근데 얘는 이 비싼 거 매트 블랙은 한 여기 있다고 보시면 되고, 얘는 한 이 정도 있다고 보시면 돼요.
그 저 이건 아, 그러면 이걸 해야 써야 되네요.
그렇죠. 약간 이제 그 스펙의 차이도 있고 매트 블랙이 약간 가벼워요.
아,
예, 더 가볍고, 어, 그냥 노멀한 고반발이 조금 무게감이 있어가지고.
이, 이 에그 같은 경우에 제가 쳐보면 이런 느낌이 있어요.
네.
공이 맞았어.
네.
맞았는데 약간의 그 손맛이라고 해야 되는지 맞고 나서 한 번 더 쳐주는 느낌이 있어요.
네.
그래서 약간 이게 약간 저는 이제 그 손맛이라고 하는데 다른 채랑 틀린 게 다른 채는 그냥 이렇게 탁 맞고 나서 그냥 떨어져 나가는 느낌인데 이거는 맞고 나서 약간 내가 한 번 더 이렇게 약간 약간 왜 낚시를 할 때 손맛처럼 약간 맞고 나서 한 번 더 이렇게 들어오는 듯한 그런 내가 직접 이 공이 이렇게 탁 튕겨지는 듯한 그런 손맛을 느끼거든요.
음. 음. 그렇죠.
그런 것도 뭔가 이 설계를 할 때 아니면 이 클럽의 뭐 장점 뭐 어떤 부분 때문에 그런 거예요?
그게 이제 바로 고반발의 특성인데요. 실제로 미세하게 이게 찌그러지면서 공을 쳐주는 거예요. 이 드라이버를 치실 때 어, 공이 정말 정타가 되고 잘 맞을 때 드라이버가 깨지는 느낌을 받는 경우가 있어요.
어.
드라이버가 진짜 깨진 것처럼 이렇게 푹 들어간 것 같은 느낌을 받는 경우가 있거든요.
어.
근데 깨진 게 아니고 그만큼 이 헤드가 반발을 하는 거예요.
아, 그래서 약간의 그 약간 손 정타, 약간 손맛의 느낌을 이 클럽을 치면서 느꼈군요.
<laughs> 예, 예, 맞습니다.
그러면 저 매트 블랙 치면 더 그 손맛을 많이 느낄 수 있겠네요.
어, 그렇죠. 매트 블랙으로 치면 손맛을 더 많이 느낄 수가 있죠. 예,
네, 네, 부탁드립니다.
알겠습니다.
<laughs> 네.
<laughs> 예, 매트 블랙 좋죠.
네, 그럼 저 매트 블랙 치러 가실까요?
예.
<laughs> 네, 전 이거 쳐보겠습니다. 드디어 매트 블랙을 쳐보네요. 한번 쳐볼게요. 어, 너무 멋지다. 어, 너무 세련됐는데요?
음, 와.
와, 이거는 진짜 딱 맞고 나서 그 손맛이 공 되게 오래 떠가죠.
오.
와, 이거 드라이버 매트 블랙 너무 좋은데요?
어.
이쁘게 생겼는데도 잘도 맞네요.
예. 어, 이렇게.
와,
아니, 미끄러워가지고.
아, 미끄러워서. 아니, 뭐 미끄러워도 뭐 이백삼십, 아유, 잘 치시네요.
예. 어, 정말 이 타구 감이 되게 부드러워요.
그쵸? 맞고 나서 한 번 더 쳐주는, 저 진짜 아까 그 공부한 것처럼 이 진짜 이게 헤드가 이렇게 찌그러진 느낌 나요.
되게 부드러워요. 예. 예, 그렇죠. 공이 이제, 음, 맞아요.
아, 너무 좋다. 매트 블랙. 저 이제 이 매트 블랙으로 사용하겠습니다.
되게 부드럽네요. 예, 매트 블랙 사용하십시오.
네.